정말 우리들은 너무 불쌍한 존재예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우리는 싹 다 지옥 갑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갈 곳은 지옥밖에는 없어요. 이게 사람을 절망에 빠지게 하는데 죽으면 끝나겠지 라고 하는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고난도 참고 기다리고 견딘다라는 개념이 성립이 돼요. 진짜 막말로 백 년을 생고생한다 치더라도 끝이 있다라는 것이 사람을 이게 희망을 갖게 합니다. 근데 인간은 그 끝이라는 게 없어요. 음, 소망이 없어요. 죽으면 끝나겠지 하는 소망이 없다고요. 그냥 절망밖에 없어요. 차라리 미치는 게 나아요. 도망갈 수가 없어요. 육체는 뭘로 만들었죠? 흙으로 만들어서 흙으로 돌아갑니다. 영혼은 누가 불어넣으셨죠? 영원한 생명이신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그래서 영혼은 소멸을 안 하는 거예요. 자, 이것에 어, 하나의 비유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왜 하나님은 자기를 섬기지 않는 사람을 지옥 보내셔서 만 년, 이만 년, 진짜 수억 년 동안 그렇게 영원히 끝없이 고통받게 하시는 거야? 이거 하나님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자, 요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소멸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주신 이유는 자기를 섬기는 영원한 백성을 창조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여러분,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은 왜 주셨을까? 하나님 섬기라고 주신 거죠. 기억이 멈추면 가치가 없으니까 영원한 기억 속에 우리를 초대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소멸되는 기억으로 만들지 않으시고 영원히 저장되는 기억, 영생을 주셨어요. 소멸되지 않아요. 이것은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우리를 사랑하니까. 여러분, 비유를 한번 해보면요. 결혼을 할 때 한 남자가 여자에게 일억짜리 다이아몬드 반지를 선물해줬다고 한번 가정해볼게요. 나랑 결혼해줄래?
내가 여지껏 모은 돈으로 다이아몬드 반지를 샀어 하면서 그 여자를 사랑하는 만큼 값비싼 다이아몬드 반지를 그 여자 손에 끼워줬습니다. 자, 그때 여자는 어, 돈도 없을 텐데 나를 위해 이런 걸 선물해줬어. 정말 고마워. 그래, 결혼하자 하면서 그 프로포즈를 받아줬어요. 여러분, 요 장면에서 남자가 잘못한 건 있나요, 없나요? 없죠. 여자가 받은 일억짜리 다이아몬드를 보며 우리는 남자의 사랑을 가늠할 수 있죠. 얼마나 그 여자가 소중하면 그 값비싼 반지를 선물해줬을까. 그런데요, 이 여자가 이 반지가 너무 예뻐. 하, 진짜 예쁘다. 와. 그래서 이 반지를 끼고 결혼하기 전에 조금 놀아봐야지 하고 나이트클럽에 간 거야. 결혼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밤을 불태우고 싶은 거지. 그것도 예비신랑 몰래. 반지 끼고 음 예뻐 하면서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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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췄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어떤 남자들이 야, 저 여자 반지 좀 봐. 정말 비싼 거 아니냐? 야, 진짜 비싸. 야, 저 여자 겁탈하자. 저 여자 겁탈해서 지갑에 있는 돈도 뺏고 저 반지도 뺏어가자. 야, 대박. 진짜 비싼 반지 같은데? 여자는 그것도 모르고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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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 몰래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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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 남자들에게 뭐 마취 같은 걸 당한 다음에 겁탈을 당하고 몸이 완전히 망가지고 반지도 뺏기고 그냥 돈도 뺏기고 장애인이 됐어요. 폭력을 당해서 장애인이 됐어. 자, 이 여자가 병원에서 이렇게 깬 다음에 엉엉 울면서 남자 탓을 하는 거야. 니 왜 나한테 이렇게 비싼 반지 줘가지고 내가 겁탈당하게 하는 거야? 좀 저렴하고 적당한 걸로 줬어야지. 그럼 내가 겁탈 안 당했지. 네 탓이야. 네가 일억짜리 반지를 줬기 때문에 내가 저 불량배들한테 시선에 눈에 띈 거야. 이 반지 때문이야. 나쁜 놈. 너 때문에 내가 장애인 됐어. 자, 자, 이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여자의 말에 일리가 있습니까? 이거 그대로 하나님에 대한 원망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아니, 그래, 지옥에 가는 건 괜찮아. <laughs> 근데 끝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천년이 됐든 일억 년이 됐든, 그래, 그렇게 고통스러운 곳에서 몸소를 치다가 내가 그냥 죽어야 될 거 아니야. 소멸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왜 우리 하나님은 나에게 영원히 소멸되지 않는 영혼이라는 걸 주셔가지고 왜 내가 이렇게 지옥에서 끝없이 살게 하시는 거야? 왜? 하나님 탓이야. 하나님이 잘못했네. 그때 하나님은 뭔 소리야. 너에게 영원히 소멸되지 않는 영혼을 준 이유는 내가 너를 사랑해서 선물로 준 거야. 그런데 그것을 갖고 네가 뻘짓을 해서 네가 지옥에 가놓고선 영원한 생명을 준 내 탓을 해? 싱크가 똑같죠. 이게 인간의 어리석은 하나님 탓, 남 탓입니다.
끝, 소멸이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아무런 가치가 없게 만드는 거예요. 끝과 소멸. 그리고 이 끝과 소멸은 결국 본질이 뭐냐 하면 기억나지 않는다라는 뜻이거든요. 여기서 소멸은 기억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신이 끝난다. 그게 곧 죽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람들은. 모든 걸 잃어버리고 모든 걸 까먹고 삐 하고 그냥 텔레비전 꺼듯이 그냥 꺼져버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기억나지 않는 인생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재미삼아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집중이 상당히 좋으셔서 <laughs> 제가 한번 생각하지도 않았던 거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불교는 윤회라는 게 있잖아요. 윤회. 불교에서는요, 현세가 있고 전생이 있고 내세가 있어요. 죽으면 다시 태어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내가 착한 일을 하면은 죽어서 왕으로 태어나고 부자로 태어나고, 내가 나쁜 일을 하면은 벌레로 태어날 수도 있고 거지로 태어날 수도 있고 바퀴벌레로도 태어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인과응보적으로 삶이 회전한다. 그래서 바퀴륜이라는 한자를 써서 바퀴처럼 회전한다. 륜회, 윤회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회전한다. 자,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다시 태어난 거야. 전생에 뭐였어? 여러분들은 전생에 뭐, 뭐 해, 뭐였어? 그런데 지금 다시 태어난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이 죽으면 또 다시 태어날 거야. 자, 그럼요, 여러분. 이 윤회가 의미가 있으려면요, 지금 사는 인생이 벌인지 복인지 내가 그거에 기억이 나야 돼요. 이래야 가치가 있어요. 제가 김준태로 지금 살고 있는데요. 저는 전생에 착한 일을 해서 김준태로 태어난 걸까요? 못된 짓을 해서 김준태 따위로 태어난 걸까요? 여러분들은 전생에 착한 일을 해서 복을 받는 중이신가요? 벌을 받는 중이신가요? 자, 그래서 제가 만약에 극악무도하게 열 명을 살인한 완전 살인, 살인자. 그래서 제가 죽어서 이를 어째? 바퀴벌레로 태어났네. 제가 죽어서 바퀴벌레로 다시 태어난 거예요? 나는 벌을 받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이게 의미가 있으려면 내가 바퀴벌레로 살면서 아이고 내가 전생에 인간이었는데 여자를 열 명이나 죽여가지고 내가 이렇게 벌을 받는구나. 아유 쿰쿰한 지하실로 들어가야겠다. 이렇게 기어 들어가고 아유 냄새, 아유 냄새, 아유 바퀴벌레의 인생은 너무나 괴롭구나. 아유 다음부터는 착하게 살아야겠다. 이렇게 계속 후회를 해야 돼. 후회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야 의미가 있다고요. 다시 태어나는 게. 그 다음에 내가 김준태로 사는 게 만약에 복이라면 내가 전생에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와줘서 지금 이렇게 김준태로 살고 있구나. 하, 뿌듯하다. 더 착하게 살아서 다음에는 연예인으로 한번 살아봐야지.
이래야 복과 벌의 개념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뭘 말씀드리는지 이해가 되시죠? 기억나지 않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 푸념할 때, 아, 고등학생으로 다시 돌아가면 소원이 없겠다. 내가 고등학생 때로 돌아가면은 이런 선택은 안 할 텐데. 요런 가끔 푸념 같은 거 이렇게 재미삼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그 푸념을 할 때 진짜 고등학생으로 돌아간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이를 어째? 내가 마흔 살까지 살았던 기억이 없네. 그럼 고등학교로 돌아간다 한들 돌아왔다는 걸 몰라. 천 번을 다시 살아도 나는 지금 처음 사는 것 같은 거야. 지금 여러분들의 인생이 지금 사십오 번째 다시 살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 외치세요. 열세 살로 돌아가고 싶다. 그럼 그 순간 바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기억은 안 나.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죠. 수천 번, 수억 번을 다시 산들 그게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내가 왕으로 다시 태어난들 복받는 줄 모르면 무슨 가치가 있으며, 내가 바퀴벌레로 태어난들 내가 지금 벌받고 있다는 걸 모른다면 그게 무슨 가치가 있냐는 거예요. 윤회는 무가치예요. 하지만 기독교는요, 기억이 영원히 가요. 영원한 기억을 갖고 천국을 가고 그 기억을 갖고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천국 가도 여러분들의 다섯 살 때가 기억이 나요. 여러분들의 오늘이 기억이 난다고요. 여러분들의 스무 살, 서른 살이 기억이 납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우리는 선하게, 착하게 살아야 할 명분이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 어차피 저 사람은 두 번 다시 안 볼 사람이야. 그래서 살짝 막대해도 돼. 요런 생각. 내가 아는 사람한테는 잘해주는데 두 번 안 볼 사람들, 내가 모르는 사람한텐 막대하죠? 그거 천국 가면 다 기억날 텐데. 그 사람 천국에서 볼 텐데. 이를 어쩌죠? 헤어지지도 않는데. 천국에 이렇게 걸어가다가 와, 여기가 천국이구나. 어, 너무 감사하다. 근데 어, 내가 옛날에 한 마흔다섯 살에 막세, 막대했었던 한 아줌마. 그 아줌마가 이를 어째? 팔십 살에 하나님 영접해서 천국을 와버렸네? 그래서 나를 보고선 어? 당신이 여기 왜 있어요? <laughs> 이러는 거야. 그러면서 당신이 이천십오 년에 저한테 이렇게 이렇게 대하셨었는데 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부끄럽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무례하게 행하는 것을 금지하셔야 돼요. 멈추셔야 돼요. 다 기억나요. 헤어짐이 없어요, 천국에선. 제가 지옥 얘기를 하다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기억나지 않는 것은 아무런 가치가 없죠. 우리가 우리의 영혼에 저장되는 것이 기억입니다. 기억은 우리의 영혼의 역할이에요. 우리의 영혼이 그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치매 걸린 환자들을 보시면서 낙심할 필요가 없죠. 뇌는 망가졌지만 그들의 기억은 영혼에 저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치매 환자가 죽고 천국에 가도 모든 기억이 되살아납니다. 이 흙 따위에 저장되는 게 아니에요. 영혼의 기억이 저장됩니다. 이게 소멸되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기억이 소멸되지 않는다고요. 천국에서 제일 고맙다라고 손잡는 사람은 복음 전해준 사람입니다. 내가 당신 때문에 천국에 왔다고. 그런데 여러분, 천국에서의 상급을 한번 보세요. 제가 천국에 왔어요. 만약에. 그런데 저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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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걸어다닐 때마다 김준태님 아니십니까? 제가 당신 덕분에 천국에 왔습니다. 당신이 전해준 복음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저한테 고마움을 표현하는 거야. 그런데 어떤 사람은 천국에 왔는데 아무도 나를 알아보지 않아. 그냥 고마워하는 사람이 없어. 이것만큼 천국에서의 상급이 어디 있나요? 아름다운 명예욕이죠. 지금의 인생이 천국에 가면 영원히 기억납니다. 모두에게. 그러니까 책임질 하루하루를 사셔야 돼요. 사람에게 친절해야 할 명분이 이것만큼 명확한 게 어디 있습니까? 이 기억을 갖고 지옥을 갑니다. 천국은, 아니, 지옥은요, 자기가 예수를 섬기지 않았다라는 것을 다 기억한 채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인생을 살다가 그렇게 외롭고 고독하고 슬프고 괴롭고 죽기 바로 직전까지 삶에 대한 시름에 끙끙거리면서 가시와 엉겅퀴 속에 둘러싸여 있다가 그냥 죽었다가 일어나 보니 끝이 아니야. 이런, 이런 젠장. 끝이 아니야. 영원히 그 지옥 속에서 시달리는 거예요. 지옥은 어떤 곳이냐 하면 지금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누리는 일반 은총들이 있어요. 여러분, 아직 사랑이 남아있죠. 부모 자식 간에 망가지긴 했지만 그 사랑이 좀 남아있잖아요. 짐승들 간의 사랑도 남아있고 어려운 사람이 지나가는 걸 보면서 도와주고 싶은 긍휼한 마음이 들죠. 이런 모든 게 이 세상을 운영하시는 하나님의 남은 사랑이시거든요. 근데 그게 싹 다 걷어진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아름다운 요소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고 그 요소들이 싹 다 사라진 곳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지옥은 불구덩이일까요? 저는 불구덩이 맞을 것 같아요. 왠지 아세요? 사람이 방화를 하잖아요? 그거 끌 사람이 없어. 누가 부를 거요? 아무도 선행을 베풀지 않을 텐데. 선한 마음과 동기는 하늘로부터 오는데 그게 끊어진 곳이 지옥인데 불구덩이 맞을 것 같아요. 벌레가 들끓어? 네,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 지저분한 동네를 가보면 음식물 쓰레기 터져 있죠. 거기에서 구데기가 막 꿈틀거리는 것까지 본 적 있거든요, 저. 막 쥐가 승치 지나가고. 근데 그거를 누군가가 치워요. 누가 치우죠? 돈 받는 공무원들이나 <laughs> 아니면은 정말 착한 이웃들이 아유, 누가 이렇게 해놨어 하고서는 선행을 베풀면서 그거를 치워줘요. 근데 지옥은 그런 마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구더기가 들끓만 하죠. 아무도 치워주는 사람이 없는데. 살인? 네, 지나가다가 심심하면 살인할걸요? 살인하면 어때? 어차피 죽지도 않는 거. 미워하죠. 사랑? 그런 거 없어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모든 긍정적인 기분들 싹 다 사라져요. 공황장애, 우울증, 극도의 고독함과 외로움. 이게 계속 지배하는 하루하루예요. 지옥은. 불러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요. 상상 좀 해보세요. 얼마나 지옥 같은지. <laughs> 지옥이 지옥 같은지. 괜찮아? 아, 요즘 많이 힘들지? 위로의 말? 누가 해? 아무도 없어요. 싹 다 그냥 자기만 알고 살아는 거예요. 모두가 하나님을 원수로 알고 극도의 분노와 슬픔과 괴로움과 우울함과 그런 거에 쩔면서 사는 장소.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는 완전히 단절돼서 끊어진 장소. 천국은 문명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지옥도 문명이 있습니다. 그 문명은 정말 상상 초월, 우울함의 끝판왕. 그 누구도 나에게 자비의 손길을 내미는 사람이 없고 그 누구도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인간의 도리? 그런 건 없는 거예요. 우린 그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것의 맛보기가 세상살이에요. 여러분, 힘들고 정말 괴로웠던 하루를 떠올려 보세요. 내 인생에서 최고로 괴로웠던 하루. 그 하루가 영원히 지속되는 지옥을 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천국도 한번 상상해 보면 여러분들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최고로 마음 따뜻하고 평안하고 행복했던 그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그게 계속 가는 곳이에요. 천국은. 그 누구도 나에게 선행을 안 베푸는 사람이 없고 모두가 나에게 따뜻하게 대하고 모두가 자기를 희생하며 모두가 다 절제하고 온유하고 따뜻하고 행복해요. 요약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망가졌어요. 선악의 주체자가 되었습니다. 백성이 없는 왕. <laughs> 정말 어리석죠? 하나님으로부터 도망다니고 책임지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탓하고 남 탓하면서 하루하루를 살면서 가시와 엉겅퀴만 쫓아서 살다가 죽음만 기다리면서 삽니다. 모든 인생이 그래요. 그러다가 죽으면 끝이면 다행이게 이를 어째 지옥에 갑니다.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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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통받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요, 이렇게 망가졌고 결국엔 이렇게 살다가 죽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교회에는 알곡과 가라지가 섞여 있다고 하고 양과 염소가 섞여 있다고 하는데 우리 목사님이 항상 염두하고 두려워하시는 부분이죠. 당신들은 염소입니까? 양입니까? 당신들은 알곡입니까? 가라지입니까? 예수 안 믿는 것처럼 보이는 신, 신자들 우리 주변에 많으시죠? 저 사람은 교회 십 년 다녔다고 하는데 별로 그렇게 성경적이지 않는데? 별로 예수님 잘 모르는데? 그럼 그 사람은 지옥 가는 거예요. 이렇게 왕처럼 살다가 백성 없는 왕, 골방 속의 왕놀이 그거 하다가 맨날 가시와 엉겅퀴에 둘러싸이다가 죽기 전날까지 시름시름 삶에 대한 시름과 걱정을 놓지 못하다가 결국엔 죽고 지옥으로 가서 영원한 고통을 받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선 행복이 없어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싹 다 죽었어요. 절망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겐 답이 없어요. 우리가 만들어낸 모든 노력들은 다 풀떼기로 가리는 무화과 나무 잎사귀밖에 안 돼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 어쩌실 거예요? 없다니까요. 답이 없어요, 여러분들은. 이게 오늘의 강의의 끝이에요. 여러분들에겐 답이 없습니다. 저에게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애정이나 사랑이나 예절, 매너 이런 거 우리 지옥에서 만나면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지옥에서 저 만나면 저 죽일 거예요. 저도 다 여러분들을 죽이겠죠. 불 지르는 거 끄지도 않겠죠. 구데기 속에서 살겠죠. 아무리 냄새가 나도 청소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우리에겐 답이 없어요. 용서해달라고 아무리 싹싹 빌어도 하나님은 거들떠도 안 봅니다. 우리에겐 자격이 없어요. 자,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오늘의 강의는 이로써 마칠 겁니다. 망가져버린 인간. 이렇게 절망 속에서 살다가 지옥에 갑니다.